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입니다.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몸에 이 나병이, 피부병이 돋았을 때에도 진찰받으려고 누구에게 가라고 그랬습니까? 제사장에게로 가고, 또 이렇게 이제 나았다고 생각이 들 때에도 제사장이 그것을 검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사람이 마을로 들어오면 안 되고 누가 나간다는 것입니까? 제사장이 나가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아직 완전히 낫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까 제사장이 나가서 그 환자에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가서 진찰해 보니까 나았다고 생각이 되면, 나았으면 4절입니다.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 또 백향목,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준비할 게 지금 있죠? 그것을 가져오게 하고, 5절에요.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명령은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순종해야 돼요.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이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5절에 나오죠. 제사장은 그 산새 두 마리를 준비하게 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는 흐르는 물 위에서 질그릇 안에 넣고 거기서 잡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흐르는 물은 생명수를 상징합니다. 그 물 위에서 무엇 안에서요? 질그릇 안에서. 질그릇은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 또 나병, 죄인, 이런 연약한 인간을, 죄인을 상징합니다. 거기서 새 한 마리를 잡으라는 것입니다. 7절에 보면요. 이제 6절에 보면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자, 한 마리는 죽어서 뭐를 흘리고 있습니까? 피. 피를 흘려서. 영적으로 보면 이 피는 누구의 피냐 하면 예수님의 피, 십자가의 피라는 것입니다. 그 한 마리의 새가 죽어서 피 흘려서 이 나병에 걸린 사람을 이제 속죄하는 것입니다. 깨끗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새가 죽어져서 깨끗게 하는 피를 흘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요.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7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그 피를 나병에서 지금 회복된 사람에게 몇 번 뿌린다고 말씀합니까? 7번 뿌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7번은 충만한 수고 완전하다. 이제 너는 완전해졌다 라는 의미에서 7번 뿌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새는 날려보내라. 한 마리는 죽어서 피 흘려서 속죄하고 한 마리는 이제 살아서 날아간다. 자유로운 몸이 되었다. 또 영적으로 보면 부활의 생명을 얻었다. 여기 안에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8절에 보면요. 정결함을 받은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니 자기 장막 밖에 이레를 머물 것이요. 정결함을 받을 자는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고 이렇게 한 다음에 마을의 진영에 들어와라. 그리고 자기 장막에 머물 것이다. 네, 얼마나 머물러야 되느냐? 이레, 일주일 동안을 머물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7일째 되는 날에 다시 한번 몸을 깨끗하게 하고 그렇게 하면 정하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10절에 보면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이제 일주일 지나서 8일째가 되면 자기가 나았어요. 나았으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병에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치료되었으면 그냥 집으로 가고 아이고 이제 살았다 하고 육신적인 세상적인 그런 생각 때문에 기쁨 때문에 인간적인 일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내 병이 나았고 치료되었고 이렇게 되었다는 것을 알면 먼저 누구에게 찾아가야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수님에게 찾아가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의 예물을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속죄의 예물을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입니다. 성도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항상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숫양 두 마리, 암양 한 마리, 그 다음에 이 소제물 가지고 오라는 것입니다. 12절에 보면요. 그래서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물, 속건제는 하나님의 성물에 대한 잘못을 했을 때 배상으로 드리는 제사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무슨 제사를 드리느냐? 이 숫양 한 마리 가지고 속건제의 제사. 그래서 제가 생각해봐서 왜 제일 먼저 속건제를 드렸을까? 이 사람이, 이 나병에 걸린 사람이 무슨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물에 대해서 잘못을 저질렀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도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다. 아, 자기 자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것이 된 자기 자신의 몸을 거룩하게 잘못 관리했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인 자기 몸에 대해서 부정하게 한 죄로 하나님 앞에 배상하는 제사 속건제를 먼저 드렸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숫양 한 마리로 속건제를 드립니다.
14절에 보면 제사장은 그 속건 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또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피를 바르고 그 다음에는 15절에 제사장은 또 그 한독에 기름을 취하여 16절에 보면 제단에 그 성 여호와 앞에 7번 기름을 뿌리고서는 17절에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에 다시 그 피 발랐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라 속건제물에 그 피와 기름을 바르라는 것입니다. 왜 이 귀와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에 발랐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귀에 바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다시 잘 들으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라. 그래서 손과 발을 이제 행동하고 실천하라 이 말입니다. 순종하라. 잘 듣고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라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제 이런 속건 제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 19절에 보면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이제 두 번째로 드리는 제사가 속죄 제사입니다. 다시 숫양 한 마리를 잡아서 이 나병에서 치료된 사람을 속죄하는 속죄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번제 암양 한 마리를 가지고 번제를 드리고, 또 고운 가루를 드리는 소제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번제와 소제는 헌신과 희생을 의미합니다. 이제 나는 새 사람이 되었으니, 깨끗하게 치료받았으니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런 희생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잘 살겠습니다 라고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몇 개의 제사를 드렸습니까? 속건제, 속죄제, 번제, 소제, 이렇게 네 개의 제사를 드리고 나면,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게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병에 걸렸다가 고쳐졌으면 그냥 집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깨끗하게 되는 의식을 행한 후에 제사장이 이제 너는 정결하리라 라고 선포해야만 백성들 앞에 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그 피로 깨끗하게 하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 정결하게 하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나병도, 죄의 이 무서운 바이러스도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 앞에 나오면 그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부활의 생명을 얻게 하고 성령의 기름을 받아서 정결하고 능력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주의 병인 나병에서 깨끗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먼저 하나님을 찾아 나와서 거룩한 의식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깨끗함을 받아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거룩한 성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피와 그 예수님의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온전하고 아름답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